그 딥시크?
음, 음.
딥시크 맞나요? 딥시크.
저는 구글 거 써요. 그래서.
그게 구글 거예요? 아니죠. 그 중국 거잖아요.
아니요, 그건 중국 거. 그리고 형편없대요, 그거 생각보다.
아, 그래요?
음.
엄청 막 이슈 됐던데?
그 이슈가 됐는데, 그랬는데 그게 뻥카였고,
엄청 잘 만들었다고? 가성비. 아, 그래요?
뻥카였는데다가, 그 중국 특유의 그거 있잖아요.
응.
개인정보. <laughs>
아, 개인정보 다 노출되는 거예요?
음.
헐.
왜냐면 그거는 가입을 해, 아니, 오픈 소스여도 그건 개발자나 <laughs> 오픈 소스가 필요하지.
다 오픈 소스로 열었.
일반 사람들한테는 그냥 저 가입할 때 뭐 메일이라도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
다 털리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그리고 생각보다 형편없다로 이제 또 판정이 되면서 더 난리가 났었죠.
음, 그래요? 뭐가 맞는 거지?
사람들이 처음에 각광했던 거는 빠른 대응. 그러니까 DB에서 뒤지는 거니까 빨리 대응이 되니까 사람들이 우아했는데 이제 조금만 복잡해지면 애가 이제 막 엉뚱한 소리를 해대니까 그러니까 맞지 않는 앞뒤가 안 맞는 거를 이제 조합을 해서 해버리니까 물론 지금 AI 수준은 대부분 그래요.
그쵸, 그쵸, 에, 에, 에. 범병. 아, 그래요. 어, 네.
근데 어쨌든 chatGPT 같은 경우에는 유료로 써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네.
근데 구글은 무료잖아요, 지금 현재.
구글은 무료예요?
음, 요거거든요.
음.
제미니, 구글 제미니.
아, 제미니.
음.
네. 그, 제미니는 잘해요.
시우님 안녕하세요. 잘해요. 얘 똑똑해.
저는 그걸 잼민이로 읽었잖아요. <laughs> 잼민이? <laughs> 그래, 나중에 보니까. 재민이죠?
네 이름은 재민이니 재민이니?
나는 구글에서 훈련한 대규모 언어 모델인 제미나이입니다.
재미나래.
재미나네.
<laughs>